안녕하세요, 로미로미입니다. 오늘은 다이소에서 신상 나왔다는 얘기를 지인분한테 들어서 얼른 갔다 왔어요. 몇 종을 구해왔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세 종을 준비해왔어요. 하나씩 볼게요. 먼저 프레임 스티커 팩이고요. 프레임 스티커 팩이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A세트, B세트 이렇게 다섯 개씩 들어가 있는 건데 A세트네요. 우선은 오, 요새 폴꾸나 이런 프레임 스티커가 되게 예뻐 보였는데 딱 나왔네요. 넣어보면 이렇게, 이렇게 뜯어집니다. 안에도 뭔가 스티커가 있네요. 이렇게 엄청 예쁘네. 완전 키치하네요. <laughs> 근데 글씨가 너무 웃겨요. 여기가 극락이고 절경이네요. <laughs> 나 이런 거 좋아하네. <laughs> 웃긴 말들이 있네요. 이런 스티커. 그다음에 요거. 요런 느낌. 우와, 과자나 젤리 같은 그런 느낌의 프레임도 있네요. 스티커가 꽤 큼직해서 에이파이브 같은 큰 사이즈의 다꾸에도 좀 어울릴 것 같아요. 마지막 도안은 요거입니다. 이렇게 프레임 스티커입니다. 은은하게 펄들이 다 들어가 있어서 더 예쁩니다. 두 번째 프레임 스티커 팩이고요. 요거는 B세트입니다. B세트는 요렇게 들어가 있다고 나와 있네요. 먼저 파란 색깔. 이 세트도 똑같이 자글자글한 펄이 들어가 있어요. 오. 제 손이 작은 손이 아닌데 손의 반 정도만하게 프레임이 크네요. 큰 스티커나 큰 사진 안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프레임 다꾸해도 예쁠 것 같아요. 와, 진짜 여러 모양의 프레임이 다 모여있는 느낌이에요.
노란색. 요새 composition 이런 무늬? 이런 거에 되게 빠졌는데 너무 마음에 드네요. 마지막으로 레트로한 프레임 스티커. 요거는 티비나 게임기 이런 게 다 안에가 파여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안에다가 사진을 넣거나 해서 프레임으로 쓸 수 있습니다. 너무 마음에 듭니다. 프레임 스티커팩 B 타입은 요렇게 되어 있네요. 다섯 장. 요거는 공간 데코 스티커팩 A세트, B세트입니다. A세트부터 볼게요. 우선 요거는 정원 스티커인 것 같아요. 와, 프레임 한번 뜯어볼게요. 요 아래쪽에는 마스킹 테이프처럼 이렇게 길게 뜯어서 사용할 수 있는 스티커로 되어 있고, 나머지는 습구하기 좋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네요. 여기 있는 것만 써도 정원 다꾸할 때 딱 잘 쓸 것 같아요. 이거는 나무, 나무들이 들어있네요. 이것도 프레임을 한번 떼어볼게요. 오, 정원 다꾸할 때 같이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오두막이라든지 여러 가지 모양 나무나 산 그림들이 이렇게 있어요. 와, 이렇게 오솔길 같은 스티커도 있네요. 그리고 요거는, 우와, 요거는 구름이랑 벌룬 이런 스티커인 것 같아요. 프레임을 한번 뜯어볼게요. 프레임을 뜯으니까 <laughs> 오히려 더 안 보이긴 하네요. 조금 연한 색깔이긴 한데 아주 예쁘게 여러 가지 구름들이랑 아지랑이랑 이렇게 되어 있어요. 펄감은 없고 무광인데 너무 예쁘게 데일리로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습구하기 진짜 좋은 그런 아이템으로만 이루어져 있네요. 여기 프레임 뜯어볼게요.
저는 이렇게 습구를 잘 할 수 있는 이런 걸 너무 좋아해요. 음, 약간 집 짓는 느낌? 방 꾸미기 같은 그런 느낌이기도 해서 엄청 좋아하는데 정원 스티커랑 같이 쓸 수 있을 것 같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왠지 같은 테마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은 이렇게 바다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이거 너무 궁금한데? 얼른 프레임 뜯어볼게요. 와, 너무 예쁜데? 여러분, 여러분 너무 예뻐요. <laughs> 보시면 이렇게 반짝, 반짝반짝? 무광이긴 한데 이렇게 반짝이까지 표현이 되어 있는 물방울 무늬랑 이렇게 조그만한 물고기, 그리고 산호초, 그리고 이렇게 원피스 나, 만화에 나오는 해적선 같은 거랑 파도랑 모래까지. 와, 정말 예뻐요. 이거 다꾸에 얼른 써주고 싶네요. 요게 공간 데코 스티커팩 A세트였습니다. 다음은 B세트를 볼게요. B세트도 똑같이 A세트랑 비슷하게 데코템으로 되어 있고 습구하기 좋은 걸로 모여있는 걸로 보여요. 먼저 프레임 뜯어볼게요. 오, 너무 예쁜데? 와, 이거 아침이랑 저녁, 밤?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게 너무 예쁘네요. 하루 종일 집콕했을 때 다꾸해 줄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커튼인가? 커튼도 이렇게 있고 창문이랑 문이랑 너무 예쁘네요. 우와, 여러분! 그랜드 피아노! 와, 그랜드 피아노랑 이렇게 전등이랑 라탄 의자까지 있어요. 이거 라탄 무늬 같은데? 라탄 의자랑 와, 너무 예쁘네요. 프레임을 뜯어봤는데 프레임을 뜯고 나서도 스티커 크기가 그렇게 작지 않아요. 진짜 큼직큼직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취향이에요. <laughs> 이것도 너무 취향인데 뜯어볼게요. 이 러그? 바닥에 까는 러그 같은 거랑 여러 가지 리빙용품들이랑 큼직한 소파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다이소 진짜 요새 스티커 너무 잘 나오네요.
요것도 무광입니다. 이렇게 커다란 침대들, 그리고 곰돌이 모양의 러그, 그다음에 요새 이제 벽에 거는 천 같은 것들, 그다음에 안락한 의자나 이런 서랍, 옷장 그런 것까지 다 있네요. 그리고 이런 각종 계단 같은 게 있네요. 집 같은 거 꾸며줄 때 뭐 이 층 집이라든지 그런 걸 꾸며주기에 좋을 것 같아요. 공간 데코 스티커 팩 B 세트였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 여기까지밖에 안 봤는데 공간 데코가 제일 마음에 드네요. 제가 스쿨을 좋아하기도 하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아까 이거를 한 세트를 더 샀어야 되는데 지금 이 영상 끝나면 바로 사러 갈 예정입니다. <laughs> 추가로 꼭 구매를 하고 싶어요. 너무 가성비가 좋고 그리고 구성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짠! 요거는 컨페티 스티커팩 에이비 세트입니다. 요게 A 세트, 이게 B 세트인 것 같네요. A 세트부터 볼게요. 와, 이거는 약간의, 아주 약간의 펄들이 들어가 있어요. 아까 공간 데코 스티커에는 펄들이 없었는데 여기에는 들어가 있네요. 음, 좀 뜯어봐야지 자세하게 보일 것 같아요. 와, 이것도 정말 뽀짝템이 아주 가득가득 들어있네요. 야, 너무, 너무 예쁘네요. <laughs> 할 말을 잃었습니다. 와, 요거는 메론인 것 같아요, 주제가. 제가 요새 메론 소다에 엄청 빠져있는데 그 다꾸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폰꾸 해줄 때 너무 잘 쓸 것 같아요. 자그마하게 뽀짝이를 빈 공간에 잘 채울 수 있을 것 같이 너무 잘 나와 있네요. 이거는 주황색 버전이네요. 이것도 아주 살짝 펄이 들어가 있고요. 이것도 뽀짝이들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이게 다 똑같은 뽀짝이가 아니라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핑크인 것 같네요. 저는 다꾸할 때 핑크 뽀짝이를 제일 많이 쓰는데 여기 가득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너무 활용도가 좋아 보여요. 마지막은 여름 느낌의 파란 컨페티네요.
여기도 약간 펄이 있고 보석 느낌? 보석 느낌 뽀짝이랑 자그마한 confetti들로 가득 차 있어요. 오늘 네일, 다이소 네일을 했는데 그거랑 너무 찰떡이네요. <laughs> confetti 스티커팩 A세트는 요렇습니다. 다음 B세트 볼게요. 와, 너무 예뻐. 다 예쁘네, 오늘은. 케이크에 테두리 보면은 데코 크림이 있잖아요. 그거를 왠지 만든 것 같은데 너무 예쁘네요. 와, Oh my god! <laughs> Oh my god! 와, 이거는, 이거는 민트 초코네요. 지금 여름이라서 너무 더운데 아이스크림 다꾸할 때 너무 찰떡인데, 제가 사실 민초단이 아니긴 하지만 민초 주제로 다꾸하는 건 좋아합니다. <laughs> 와, 너무 예쁘네요. 요것도 보시면 이게 추러스고 이것도 추러스고 각종 맛있는 초코나 추러스 같은 느낌으로 confetti가 만들어져 있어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요거는 소다 느낌의, 소다 느낌의 confetti고요. 우와, 이것도 너무 예쁘네요. 이제는 너무 예쁜 것만 나오니까 좀, 좀 화가 납니다. 너무 예쁘면 화가 나요. 왜 이렇게 예쁜 거야? 헉, 요거는 젤리 느낌이네요. 여러분들 왕꿈틀이 젤리 아시나요? 그거랑 정말 비슷하게 생겼어요. 헉, 우와, 너무 영롱하게 예쁩니다. confetti 스티커팩 B세트입니다. 너무너무 예쁘네요. 요거는 에폭시 스티커팩이고 이게 A세트, 이게 B세트예요. 조금 전까지 봤던 거는, 음, 다섯 개가 한 세트였는데 요거는 두 개씩이 세트입니다. 에폭시만. A세트부터 먼저 볼게요. 보면은 볼록볼록한 에폭시 재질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와, 이렇게 데코크림처럼 생크림을 이렇게 쭉쭉쭉쭉 풀어놓은 것처럼 생겼어요. 반짝반짝 예쁩니다. 펄이 들어가 있는 건 아니지만 에폭시 자체가 조금 반짝이는 느낌이 있어서 너무 예쁘네요. 와, 여러분, 이거 너무 예뻐요. <laughs> 와, 아까 거는, 와, 이건 얘기를 해야겠어. 아까 거는 그냥 이렇게 크림을 쭉쭉 짠 느낌이라면 요거는 안에 이렇게 기포 같은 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그래서 더 뭔가 에폭시 재질의 그런 느낌이 더 많이 사는 느낌이에요. 너무 예쁘네요. 와, 여러분 이거 완전 추천드려요. 너무 예쁘네요.
요거는 B세트이고요. 음, 요것도 에폭시 재질입니다. 볼록볼록한 색깔이 아주 화려하게 곰돌이랑 confetti 그리고 뽀짝이들이 이렇게 있네요. 헉, 너무 예쁩니다. 오, 이것도 너무 예뻐요. 색깔이 너무 파스텔리하게 나와 있는데 이런 거는 이제 표구 같은 거 할 때도 너무 예쁠 것 같네요. 오, 에폭시 스티커 팩 너무 예쁘다. 요게 에폭시 스티커 팩 에이비 세트이고요. 이게 이것들이 너무 예뻐서 이걸로 폰꾸를 지금 당장 하고 싶습니다. 요거는 홀로그램 스티커 팩이고요. 요거는 한 세트입니다. 보시면 약간의 홀로그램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반짝반짝하고 크기는 조금 큽니다. 크기가 커서 저는 에이 파이브 사이즈 다이어리를 사용하고 있고 물론 작은 사이즈의 다이어리도 있지만 메인 다이어리는 에이 파이브를 쓰고 있어서 저는 이게 아주 마음에 듭니다. 다른 것도 볼게요. 두 번째 도안은 이렇게 뽀짝이들로 가득 채워져 있어요. 반짝반짝. 세 번째 도안입니다. 우와, 이거 그 옛날에 어렸을 때 풍선 만들어준 아저씨? <laughs> 그 아저씨가 만들어줬던 그 풍선 인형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어릴 때 이거 되게 갖고 싶었는데 <laughs> 여기서 만나네요. <laughs> 너무 예쁩니다. 이건 네 번째 도안입니다. 요거는 나비랑 구름이 메인인 것 같아요. 요것도 똑같이 홀로그램이 조금씩 들어가 있고 요렇게. 오, 요게 정말 활용도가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별똥별 느낌도 있고 그냥 블링블링한 그런 보석 느낌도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요렇게 다섯 세트가 홀로그램 팩이었어요. 다음은 유브이실 스티커 팩입니다. 요게 A세트, 이게 B세트네요. 에폭시 스티커 팩 같이 두 개씩 세트로 되어 있어요. A세트부터 볼게요. 요거는 반짝이가 블링블링하게 들어가 있고 유브이실이 원래 이런 건지 모르겠는데 살짝 에폭시처럼 튀어나와 있습니다. 불꽃놀이 다꾸 같은 거 할 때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두 번째, 이것도 똑같이 반짝이가 가득 들어가 있습니다. 보라 색깔 테마로 뽀짝이들이 가득. 두 번째 B세트고요. 이거는 체크? 체크 모양 confetti로 가득 차 있어요. 이거는 너무 귀엽네요. 체크무늬라서 더 흔하지 않은 느낌이라 좋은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파란 색깔이 테마인 체크무늬 confetti들이 잔뜩 들어가 있어요. 반짝반짝 너무 예쁘네요. 요렇게 유브이실도 네 세트 이렇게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알파벳 스티커 팩을 볼 거예요. 요게 A세트, 요게 B세트입니다. A세트부터 볼게요. 사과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모양이 조금씩 달라서 더 예뻐 보이네요. 요거는 약간 핑크 색깔, 피치 색깔 같이 되어 있고 자글자글한 펄들이 너무 예쁘네요. 노란 색깔 레몬 테마로 되어 있는 것도 있어요. 요거는 어, 이게 뭐라고 하더라? 아, 아보카도. <laughs> 아보카도도 이렇게 되어 있네요. 요거는 아마도 가지인 것 같습니다. 과일이랑 야채 모양으로 알파벳이 되어 있네요. 특이해요. 두 번째 B세트입니다. 음, 꽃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도 똑같이 펄이 들어가 있어요. 이번에는 동그란 모양의 핑크, 이거는 하트 모양의 초록 색깔 테마, 별 모양의 하늘 색깔, 파란 색깔 테마, 그리고 둥근 네모의 보라 색깔 테마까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알파벳 세트도 이렇게 다섯 세트씩 만나봤습니다.